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이번 신규 파이터죠. 애쉬사가의 주역의 인물입니다. 십삼 쉔우 바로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쉔우는 자속성 공격형 대칭으로 나왔고요. 리더 스킬은 대칭 파이터 공증 칠십 퍼센트 증가입니다. 첫 번째는 공격력 증가 칠백, 파워 게이지 획득량 삼십 퍼센트, 치명타 확률 삼십 퍼센트, 치명타 피해가 이백 퍼센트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쉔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코어 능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힘의 증명. 전투 시작 시 투쟁심을 획득을 하게 됩니다. 이후 십 초 쿨 타임이 지날 때마다 투쟁심을 획득한다. 최대 세 개. 자, 십 초가 정말 길긴 하지만 액티브 일 번을 써도 이 투쟁심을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택 쌓기는 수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tag in을 하면 이 스택을 얻게 되냐? 얻습니다. 시간이 지날 때마다 스택을 한 개 한 개씩 얻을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내가 다시 tag in을 해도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자, 이후 내용을 보면 이 코어 능력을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 한번 밑에 내용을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액티브 일 번 max와 피니시, 스페셜 사용 시 스킬이 종료될 때까지 해당 시점에 보유하고 있던 투쟁심 한 개당 액티브 일 번 max입니다. 차징 스킬 그냥 풀 차징. 자, 데미지 개수가 천 퍼센트, 최대 삼천, 삼중첩이니까 삼천이죠. 자, 피니시와 스페셜 데미지 개수가 이천 퍼센트, 삼중첩이니까 육천 퍼센트까지 증가를 하게 된다. 자, 그리고 피니시, 스페셜 사용 후에 무조건 자신의 부여한 투쟁심이 전부 소멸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tag in을 해도 투쟁심이 삭제가 안 됩니다. 피니시와 스페셜을 써야지만 무조건 이 투쟁심이 삭제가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삭제가 되고 다시 이제 투쟁심을 한 개, 한 개, 한 개 스택을 얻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쉔우 같은 경우는 일 번 스킬, 그 다음에 피니시와 스페셜 스킬의 위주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은 Ultimate Break입니다. 사용 시 오 초 동안 타격형 스킬 피해가 이십 퍼센트나 증가를 하게 되고요. 지속시간 동안 코어 패시브, 힘의 증명이 강화가 되어 투쟁심 한 개당 액티브 원 max 데미지 개수가 천 퍼센트, 피니시와 스페셜 데미지 개수가 이천 퍼센트로 추가로 증가를 하게 된다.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삼 스택을 얻고 가는데, 자, 삼 스택에서 사천, 그리고 최대 그러면 팔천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정말 미쳤죠. 그리고 해당 스킬을 사용 중 지속시간이 끝나도 위 효과는 스킬이 종료될 때까지 적용이 다행히 된다고 합니다. 쓰고 있다가 삭제가 되는 게 아니라 쓰고 난 후에 이제 스킬이 종료될 때까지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다행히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줬네요. 다음은 팬텀 Ultimate Break입니다. 브레이크 능력은 위의 내용이랑 동일하고, 자, 단계에 따라서 달라지는 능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적 수치가 이거는 강화가 되는 겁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자, 타격형 스킬 피해가 일 단계는 이십이 퍼센트, 이 단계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삼 단계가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야, 이것도 진짜 무조건 그냥 오각성을 해야 되겠죠. 단계에 따라서 수치가 이렇게 높아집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ultimate 능력까지 봤고요. 기본적인 코어는 여기까지 보고 스킬로 넘어가서 어떤 스킬이 있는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스킬입니다. 액티브 일 번 스킬이 격건 차징 스킬입니다. 자, 아까 이제 힘의 증명에서 투쟁심이 십 초 단위로 이제 일 스택을 얻게 되죠. 자, 여기서 십 초뿐만 아니라 일 번 스킬로도 투쟁심을 획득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일단 사용 중에 받는 피해가 팔십 퍼센트 감소하게 되고요. 슈퍼 아머 적용. 자, 사용자 방향 전환이 가능합니다. 좌우. 자, 그리고 ultimate drive 상태일 때 가충전 유지 시, 가충전이란 말은 max 상태의 말입니다. max 상태. 자, 유지 시에 영 점 일 초마다 팬텀 게이지가 일 점 오 퍼센트 회복됩니다. 자, 팬텀 게이지가 이번 신규 캐릭터들이 유난히 빨리 이게 차게 됩니다. 전에 캐릭터가 팬텀 게이지가 모으기가 빡셌는데 뭔가 완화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쉔우 같은 경우는 격건 차징으로 max로 계속 유지할 경우에 이 팬텀 게이지가 엄청나게 빠르게 차기 때문에 삼 단계 유지가 상당히 쉽다. 삼 단계 max 게이지가. 자, 그리고 가충전 유지 시에 영 점 일 초마다 파워 게이지 일 점 오 퍼센트 회복. 또 이제 스페셜 스킬이나 피니쉬를 많이 써야 되는 캐릭터다 보니까 이 파워게 획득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가충전 유지 시에 투쟁심을 획득하게 된다. 그렇지만 단 쿨 타임이 일 점 오 초. 상당히 이건 짧긴 하죠. 그래서 투쟁심도 삼 스택을 유지하기가 수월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런 스탯 부분 간에서는 어렵지가 않은 캐릭터다. 자, 그리고 격건 상태일 때도 보겠습니다. 자, 사용자 슈퍼 아머 적용이고 적중시 십사 초 동안 방어력 팔십 퍼센트와 감소되고 받는 피해가 백 퍼센트나 증가를 하게 된다. 자, 그리고 사용시 액티브 스킬 쿨 타임이 감소가 됩니다. 초기화. 자, 쿨 타임 십 초. 자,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일 번 스킬을 한 번 쓰면 한 번 더 쓸 수 있기 때문에 바피증을 넣어야 되겠죠. 방어력 감소까지. 그래서 일 번 딱 써주고 쿨 타임 초기화가 돼서 max 격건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max 격건일 때는 사용자 슈퍼 아머 적용이고 적중시 대상에게 공격력 오천 퍼센트의 물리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자, 피브이피 능력은 뭐 치명타 쉴드를 효과를 해제를 하, 하게 되네요. 하이퍼 아머랑 슈퍼 아머. 자, 그리고 탐권 이 번 스킬 사용시 십 초 동안 자신의 물리 피해가 오십 퍼센트 증가를 하게 된다. 그리고 여기서도 파워 게이지 획득량이 이십 퍼센트나 얻게 되네요. 자, 그리고 삼 번 스킬 피격중 사용 가능하고요. 사용시 오 초 동안 하이퍼 아머, 적중시 스킬 종료 후 삼 점 오 초 동안 대상에게 기절 상태를 부여하게 됩니다. 자, 피니쉬를 볼게요. 피격중 사용 가능하고요. 자, 다른 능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면이 커요. 피니쉬가 정말 중요하긴 한데 나머지 피니쉬를 쓰면 액티브 일 번, 이 번, 삼 번을 아예 초기화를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용을 해보니까. 자, 그래서 스킬 콤보 같은 경우는 격권을 먼저 써주고요. 받는 피해를 넣어줍니다. 반각 넣어주고, 그리고 탕권 삼 번, 그리고 격권 max를 사용해주시면 된다. 자, 그러면 자동적으로 max를 풀 유지 시에 어차피 이 투쟁심을 자연스럽게 삼 스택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삼 스택을 만들어준 후에 이 절, 격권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피니시. 그러면 삼 스택을 유지한 채 데미지가 풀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스킬을 반복해주면 계속해서 투쟁심을 삼 스택 얻고 계속 무한 반복. 일 번 스킬 써주고 이 번, 삼 번 max 써주고 그리고 또 피니시. 그리고 나중에 뭐 스페셜 스킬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인 스킬 콤보 인게임 내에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max로 당겨줍니다. 그러면 투쟁심이 이렇게 쌓여요. 그리고 삼 스택 만들어주고 피니시를 딱 때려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투쟁심이 삭제가 됐죠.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스페셜 카드는 치명타, 액티브 증가 두 개 중 하나 나오는 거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세트 카드는 이번 신규 세트 카드 무조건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옵션 카드는 쉔우가 이제 피니시 쿨 타임이 길기 때문에 쿨 타임 감소를 하는 옵션 카드 추천드리고요. 이번 신규 베티, 피니시와 스페셜 스킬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옵션 카드를 추천드립니다. 각인석은 이번 신규 얼티미 두 번째 각인석으로 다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별달도 이번 신규 각인석 추천드립니다. 얼티밋 코어보드입니다. 공격력 증가 이십오, 액티브로 넘어가서 격권 차지 오, 탕권 사, 절격권 오, ultimate 스킬 일, 이거는 이제 레벨에 따라서 계속 올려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기세 이십오, 위압 이십오, 남는 포인트로 스트라이커 스킬, 그리고 남는 포인트로 관통력 증가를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삼 쉔우 리뷰 진행해 봤습니다. 리뷰하면서 확실히 장점도 보이지만 단점도 크게 보였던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단점을 이야기해 보면 일단 이제 일 번 스킬과 피니시, 스페셜 스킬의 위주로 된 캐릭터죠. 자, 다만 아쉬웠던 거는 일 번 스킬 능력은 정말 좋아요. 네, 이제 팬텀 게이지가 안 차는 부분을 여기서도 완화를 해줬고, 자, 그치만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여기서 피니시 쿨 타임 감소도 넣어줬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가충전 유지 시에 피니시 쿨 타임이 뭐 영 점 오 퍼센트 감소, 이것까지 넣어줬더라면 진짜 상당히 더 피니시도 많이 쓰면서 확실한 더 원펀맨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조금 그거는 아쉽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이제 피니시로 넘어가서 피니시를 사용하면 액티브 스킬 쿨감이 없는 것도 상당히 아쉽습니다. 베티한테는 있지만 이 쉔우한테는 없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자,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더 또 피니시 쓰고 피니시 쿨 타임 감소되고 또 쓰고 무한적으로 스킬을 가동을 할 수 있을 텐데, 아, 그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큰 단점입니다.
본가에 비해서 타격감이 별로 없어요. 진짜. <laughs> 네, 이거는 진짜 큰 단점이죠. 캐릭터가 그래서 이게 쉔우의 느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아쉽습니다. 모델링 부분 정말 좋아요. 그치만 이 타격형이잖아요. 정말 이 쉔우, 이 싸움꾼, 정말 완벽한 그런 타격형 캐릭터인데 때리는 맛이 적다. 아, 이거는 정말 큰 단점입니다. 베티는 오히려 타격감이 괜찮거든요. 근데 얘가 좀 별로야. <laughs> 완전 정반대로 만들어 버렸죠. 그래서 그것만 딱 고쳐졌더라면 정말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 장점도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자, 가장 중요한 이 투쟁심의 효과를 얻는 거는 정말 수월하게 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을 두고 싶긴 하네요. 이게 획득이 어려웠다라면 그냥 이 캐릭터는 뭐 그냥 나락이죠. <laughs> 그치만 이 투쟁심 획득하는 효과가 정말 간단하고 쉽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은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이 캐릭터 일단 데미지 측면에서는 뭐 애쉬, 사이키 그 이상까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성장을 해보고 한번 그거는 비교를 해보고, 일단 이 캐릭터 재밌긴 합니다. 타격 그것만 조금 더 신경을 더 썼더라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그래서 일단 쉔우는 리뷰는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고요. 다음 캐릭터 베티 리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